안녕하세요. 정희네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부모님께 꼭 드리고 싶은 선물, 효도여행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부모님도 나이가 드셨는데 어디 멀리 모시고 가면 힘들어 하실까봐 걱정돼요. 온천 같은 데서 편히 쉬면 좋겠다 하시는데 어디가 좋을까요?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부모님이 편안하게 힐링하실 수 있는 해외 여행지 열 군데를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효도 여행지를 고르실 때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일 위. 일본 규슈 온천 여행. 일본 규슈는 한국에서 비행기로 한 시간에서 두 시간밖에 걸리지 않은 가까운 여행지입니다. 베푸, 유후인 같은 온천 마을은 이미 많은 부모님 세대에게 사랑받아왔어요. 특히 베푸는 증기로 찜질하는 사케찜탕, 유후인은 조용한 료칸 숙소가 유명합니다. 규슈의 좋은 점은 언어 장벽이 낮고 음식이 한국인 입맛에 맞으며 거리가 가까워서 피로도가 적다는 것. 또 유후인 역에서 나오는 온천향을 맡으며 산책하시면 부모님이 정말 행복해하십니다. 이 위. 대만 타이베이 온천과 야시장. 대만 타이베이는 온천과 음식, 쇼핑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특히 베이터우 온천은 대만에서 가장 유명한 온천 지역이에요. 대만 온천은 유황 성분이 피부에 좋다고 알려져 있고 탕에 앉아 있으면 몸이 정말 가볍고 개운해집니다. 또한 타이베이에는 스린 야시장, 딘 타이펑 같은 맛집, 중정기념당 같은 명소가 있어 부모님이 산책하며 구경하기에도 딱 좋아요. 비행시간이 두 시간 반 정도라 짧은 일정으로도 충분히 다녀오실 수 있습니다. 삼 위. 베트남 다낭 리조트 여행. 최근 부모님 효도 여행지로 가장 핫한 곳 중 하나가 바로 베트남 다낭입니다. 다낭은 리조트 비용이 합리적이고 무엇보다 한적한 해변과 따뜻한 날씨 덕분에 몸과 마음이 동시에 풀립니다. 특히 다낭에는 고급 리조트에서 스파를 받으며 쉴 수 있고 바나힐 케이블카로 전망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리조트 안에서 식사, 스파, 수영장을 다 해결할 수 있어서 어르신들도 부담 없이 여행하실 수 있어요. 비행시간은 약 다섯 시간 정도로 조금 길게 느껴질 수 있지만 직항을 이용하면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사 위. 일본 오사카, 교토, 온천 문화여행. 일본 오사카와 교토는 함께 묶어 다니기 좋은 코스입니다. 오사카에서는 쇼핑과 맛집을, 교토에서는 사찰과 전통정원을 산책하며 부모님이 옛날 여행의 느낌을 느끼실 수 있어요. 교토 외곽에는 아라시야마 온천이 있어서 하루쯤 묵으면서 피로를 풀고 이틀 정도는 도심 관광을 하는 일정이 인기가 많습니다. 특히 교토의 단풍철은 정말 아름답기로 유명해요. 비행시간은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로 짧아 부모님이 긴 비행에 부담 없이 다녀오시기 좋습니다.
오 위 싱가포르. 편안한 휴양 여행. 싱가포르는 깨끗하고 치안이 좋아 부모님을 모시기에 안심할 수 있는 여행지입니다. 가든스 바이 더 베이, 마리나 베이 샌즈 전망대, 센토사 섬. 이렇게 구경할 거리도 많지만 무엇보다 도시 속 휴양지 느낌이 있어 부담 없이 걸으며 구경하시기에 좋습니다. 또 음식이 다양하고 영어가 통하기 때문에 불편함이 거의 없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비행시간은 약 여섯 시간 정도로 여유 있게 준비하시면 무리 없이 다녀오실 수 있습니다. 육 위 중국 하이난 리조트 여행. 중국 하이난은 동양의 하와이라고 불리는 따뜻한 휴양지입니다. 특히 산야 지역에는 럭셔리 리조트가 많고 온천 스파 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 부모님이 건강도 챙기고 휴식도 취하기 좋습니다. 직항으로 네 시간 정도 걸리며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 최근에 인기가 올라가는 중이에요. 칠 위 괌. 온가족 힐링 여행. 괌은 비행시간이 네 시간 정도이며 한국인 관광객이 많아 편하게 다니실 수 있는 곳입니다. 부모님과 함께라면 해변 산책, 리조트 수영장, 가벼운 쇼핑을 즐기실 수 있고 리조트에 머무르며 식사부터 스파까지 해결하실 수 있어 체력 부담이 적습니다. 또 괌은 일 년 내내 따뜻해 겨울에 가도 좋습니다. 팔 위 말레이시아 코타키나발루. 코타키나발루는 붉은 노을이 유명한 휴양지입니다. 선셋을 바라보며 해변 산책을 하면 부모님이 감탄하실 거예요. 또 골프, 스파, 마사지 등 여유로운 일정으로 여행을 즐길 수 있고 한식당도 많아 식사 걱정이 적습니다. 비행시간은 약 다섯 시간 정도로 장거리 여행이 부담스러우신 부모님도 비교적 편하게 다녀오실 수 있습니다. 구 위 태국 방콕 파타야. 방콕에서는 쇼핑과 사원 관광을, 파타야에서는 휴양을 즐기시면 좋습니다. 태국은 물가가 저렴해 마사지, 스파, 식사 비용이 합리적이며 무엇보다 친절한 분위기가 부모님 마음에 쏙 드실 겁니다. 특히 방콕에는 고급 호텔이 많아 비용 대비 만족도가 높습니다. 비행시간은 약 여섯 시간 정도로 장거리 여행이 처음이신 부모님도 비교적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십 위 뉴질랜드 남섬 자연 힐링 여행. 조금 더 긴 일정이 가능하시면 뉴질랜드 남섬을 추천드립니다. 밀포드 사운드 크루즈, 와카티푸 호수, 테카포 호수 등 자연 풍경이 그림처럼 펼쳐집니다. 부모님이 평생 기억에 남을 여행지가 될 거예요. 다만 비행시간이 길기 때문에 체력이 괜찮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여행지들은 멀리 떠나더라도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곳들입니다. 부모님께 같이 다녀오자. 이 한마디만 건네도 마음에 큰 기쁨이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혹시 부모님과 다녀오셨던 좋은 여행지가 있다면 댓글로 추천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효도 여행을 정희네 라디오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